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매트를 떠볼 건데요. 이 매트는 다용도 매트로서 이렇게 고물 앉혀 놓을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강아지 방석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다용도 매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순면 이십사 합과 코바늘 오 호입니다. 먼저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세요. 바늘을 링 안에다 집어넣고 실을 이렇게 끌고 나와 주세요. 사슬코 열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잡고 사슬코 세 개 해주시고 여기 바로 여기 여기다가 집어넣고 한길긴뜨기, 또 그 옆에도 집어넣고 한길긴뜨기 감아가지고 코에다 넣어서 한길긴뜨기, 여기다 이렇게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한길긴뜨기를 열여섯 개를 했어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여기 제일 마지막 코에다가 여기다가 한 코 했잖아요. 한 번 했잖아요. 여기다 일곱 개를 더 하겠습니다. 똑같은 데다 두 개 했어요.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했어요. 왜냐면 타원형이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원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여긴 여덟 개를 한 거예요. 이쪽에 가서도 여덟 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을 이제 좀 더 잡아다니고 이 실을 끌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또 그 옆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여기까지 나란히 뜨겠습니다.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이에요. 여기 끝까지 한길긴뜨기를 했어요. 그럼 여기 아까 사슬코 세 개 한 거 있잖아요. 여기도 코가 되기 때문에 여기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도 여덟 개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했어요. 여덟 개까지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하나, 둘, 셋, 여기다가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또 여기서도 시작을 해야 돼요. 하나, 둘, 사슬코 세 개 하고 여기다가 집어넣고 한길긴뜨기, 또 바로 옆에 집어넣고 한길긴뜨기, 또 바로 옆에 집어넣고 한길긴뜨기요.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끝까지 떠왔어요. 그럼 여기 아까 뺑 돌아가면서 여덟 코를 떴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그럼 한 코에 두 개씩, 한 코에 하나 떴어요. 바로 그 코에다 한 번 더 떠주시고요. 또 바로 그 옆에 두 개 원형뜨기 모양으로 뜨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떴잖아요. 여기도 또 두 개, 한 코에 두 개씩 해가지고 열여섯 개를 뜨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열여섯 코 뜨는 거예요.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이에요. 여기까지 두 개씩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해갖고 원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뜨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또 여기 끝까지 떠가지고 올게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또 여기 동그랗게 여기 열여섯 코 뜬 것처럼 여기도 열여섯 코를 뜨겠습니다. 여기도 한 코에 두 개씩 뜨시면 되겠습니다. 그 자리에다 한 번 더 뜨고 그 옆에 또 한 코에 더, 한 번 더 뜨고 한 코에 두 개씩이에요. 또 한 코에 하나 더 뜨고 한 코에 두 개씩.
여기도 한 코에 두 개. 이제 마지막 코요. 여기도 한 코에 두 개를 떠줬어요. 그럼 다 됐잖아요. 이제 이게 열여섯 코를 뜬 거예요. 여기를. 그러면 또 여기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했고요. 여기서 또 사슬코 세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세 개 해주고 또 바로 그 옆에 여기 옆에다가 한길긴뜨기, 또 그 옆에도 한길긴뜨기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길긴뜨기를 여기까지 열여섯 개를 뜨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했어요. 그러면 다음 단계부터 뜨기 쉽게 표를 표시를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 표시를 해주고요. 또 여기도 여기 표시해주고 또 이쪽에 가서 여기 표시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해야 표시를 해줘야지 뜨기가 아주 쉬워져요. 여기는 또 여기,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줬고요. 음, 계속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처음에 한 코에 두 개 뜨고 표시를 하기 위해서 여기 두 개 떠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뜨고 두 개 떠줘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뜨고 또 두 개 뜨고 한 코에 하나 뜨고, 한 번은 두 개 뜨고 한 번은 한 개 뜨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 옆에 거 여긴 두 개 뜨고, 하나 뜨고 여기 두 개 뜨고 한 코에 두 개예요. 또 하나 뜨고 여기 두 개 뜨고 하나 뜨고 두 개 뜨고 하나 뜨고 여기 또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뜨고 여기 두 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 하나로 끝이 났어요. 그러면 또 여기서는 또 두 개로 시작할 거예요. 여기 이제 원형 쪽은 다 끝났으니까 이쪽으로 반듯하게 가는 쪽, 여기는 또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여기까지 떠올 거예요. 여기서 하나로 끝났잖아요. 그럼 여기선 또 두 개로 시작을 할 거예요. 예, 한 코에 두 개씩 뜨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하나예요. 한 코에 두 개 떴잖아요. 그 다음 코는 하나, 또 두 개, 하나, 두 개요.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한 코에 하나, 여기 한 코에 두 개, 그다음 여긴 또 하나, 하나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슬코 세 개 한 대 있잖아요. 여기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줄이에요. 네 번째 줄도 마찬가지로 사슬코 세 개 하고 그 옆에 여기다 한길긴뜨기, 또 그 옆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나란히 여기까지 떠올게요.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제 이렇게 해서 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맞춰지는 거예요. 여기서는 또 표시를 하기 위해서 두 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한 코에 두 개부터 시작할 거예요. 한 코에 두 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두 개예요. 한 코에 하나가 하나, 또 한 코에 하나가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한 코에 두 개 떠주세요. 한 코에 두 개 떴어요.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 또 한 코에 하나, 그 다음에 한 코에 두 개, 또 한 코에 하나, 또 한 코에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그러니까 하나 하나 뜨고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또 하나 뜨고 한 코에 하나 뜨고 이제 두 개, 하나, 한 코에 하나씩 뜨고 여기는 한 코에 두 개 뜨고 또 하나, 하나, 두 개 떠주세요.
그 다음에 하나, 하나를 떠서 타원형이 이제 됐어요. 그러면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코에 이렇게 하나씩 여기까지 나란히 떠가지고 올게요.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떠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또 두 코로 시작이 될 거예요. 두 코로 시작이 되고 한 코에 두 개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가 두 개예요. 한 코에 하나씩 두 개, 두 번, 두 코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 코에 두 개, 한 코에 두 개 떠주고, 한 코에 하나씩 두 개, 한 코에 하나, 또 그 옆에도 한 개, 그 다음번에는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예요. 또 한 코에 하나, 음, 한 코에 두 개, 하나, 또 하나, 한 코에 두 개, 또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씩 두 개, 한 코에 두 개, 하나, 하나, 여기 두 개 떠주세요. 여기 한 코에 하나 뜨고, 여기도 하나 뜨고, 이제 여기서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를 했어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까지 떴습니다. 저는 조그맣게 타원형을 조그맣게 뜰 거라서 이제 여기서 이제 레이스를 달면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더 크게 뜨고 싶으시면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셔가지고 뜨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이제 떴잖아요. 이제 마무리를, 마무리를 이렇게 사슬코 세 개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한 칸 건너서 여기 다음번에 여기다 집어넣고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한 칸 건너서 여기다 집어넣고 짧은뜨기요. 또 사슬코 세 개, 한 칸 건너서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한 칸 건너서 짧은뜨기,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하고 여기 한 칸 건너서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 이런 패턴을 한 바퀴 삥 돌면서 똑같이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서 여기를 여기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실을 뽑겠습니다. 뽑고 이 실을 잘라 가지고 숨겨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